임당에 재검이 떴어요. 오늘은 임당검사랑 입체 초음파를 보러 갑니다. 와, 이제 좀 많이 나왔어. 안녕. 오늘은 깡총이 얼굴을 보러 왔습니다. 과연 얼굴이 어떻게 생겼을지, 팅팅 푸른 양수에서의 얼굴이 어떨까? 코는 오빠 닮았으면 좋겠는데. 뿌잉! 짠! 샐러드 두 개랑 샌드위치. 일단 처음엔 좋아하는 샐러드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에 먹었는데 엄청 맛있더라고요. 짜잔! 이렇게 리액션 좀 해주세요.
냐옹, 안 보여서 몰라요.
짜잔!
와, 정말 맛있겠다.
제가 글쎄 임당에 걸려버렸지 뭐예요. 아니에요. 아직 걸리진 않았어요. 왜냐면 내일 재검사거든요.
대답 누가 아무도 안 했는데 왜 혼자
왜 그래요, 성환씨.
굉장히 방송을 잘하시는데 아프리카 티비를 하시는 게 어떨까요?
<laughs> 맛있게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게 맛있게 먹도록 할게요.
음...
음, 맛있다.
어?
음, 그래도 다행인 건 내가 샐러드를 좋아해서 다행이야. 크래미. 아니 여러분, 임당에 재검이 떴어요. 이런. 나는 왜 검사랑 검사는 다 걸리는 걸까? 기형아 검사도 걸리고 임당 검사도 걸리고 뭐 하나 제대로 통과하는 게 없어. 그래서 내일 다시 재검사를 하러 갈 건데 전날에 식단이라도 좀 해볼까 해서 <laughs> 오늘은 이렇게 샐러드로만 먹을 거예요.
아, 근데 걱정되는 건 그거 시약 먹을 때 진짜 힘들었거든요. 너무 달고 딱 김 빠진 환타인데 농도가 오렌지 맛 나는 해열제? 딱 그 느낌? 근데 그걸 두 배를 먹어야 된대요. 저 그거 하나 먹고도 속 안 좋았는데 그게 좀 무서워요. 임당 확정이 뜨면 이제 출산 때까지 계속 식단을 해야 된대요. 현미밥 먹고 닭가슴살 먹고 이렇게. 하, 저 결혼할 때도 식단으로 살 안 뺐는데 식단은 진짜 못했는데 이건 건강 때문에 해야 되는 거잖아요? 벌써 막막해요 지금. 제가 원래 다음 주 월요일에 이사해요. 오늘이 목요일인데 이제 아예 동네가 아예 바뀌는 거라서 그래서 병원도 옮겨야 되는데 갑자기 임당이 떠가지고 제가 원래 목요일인 오늘 그냥 아예 이사하는 동네로 가기로 했었거든요. 근데 못 내려갔어요. 내일 병원 가야 돼서. 아, 임당 통과 못하면 어떡하냐? 아, 진짜. 저는 수치가 백삼십구가 정상인데 백팔십삼이 나왔어요. 근데 그 전날에 제가 생각 없이 아이스티 이만한 거를 먹었거든요? 그 아이스티 때문이겠지라는 생각으로 제발 재검 때 제발 통과해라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 그리고 저번에 정기검진 갔었을 때는 이제 깡총이가 머리가 이 주 정도 크다고 했었어가지고 걱정했었는데 이번에 한 달 만에 갔던 정기검진에서는 머리 크기랑 배 둘레랑 이런 게 다 딱 주수에 맞대요. 오히려 하루가 작대요. 그래서 어? 잘 됐다 그냥 이렇게 하고 말았었는데 갑자기 임당 재검이 떠서 제가 저희 깡총이 입체 초음파 보여드릴까요? 어쩜 그렇게 그냥 리틀 반주민인지 이거 보고 충격 먹었어요. 뭐야 이거 엽기토끼 아니야? 이러면서. 이건 눈을 뜬 거예요. 계속 눈을 뜨고 있더라고요. 이것도 눈 뜬 거. 그래서 제가 어머 눈을 떴는데 눈이 왜 저렇게 작아요? 이랬는데 그 초음파 해주시는 선생님께서 엄마도 물속에서 눈 떠봐요. 눈 잘 안 떠지지 라고 해가지고 좀 안심했어요. 이것도 눈 뜬 거.
그러니까 손으로 자꾸 얼굴을 가리고 있었어. 이게 제일 충격적이었어. <laughs> 이거 완전 엽사 아니야? 근데 코가 오빠 코를 안 닮고 내 코를 닮았어. 동글동글한 내 코를. 그래가지고 완전 저 어릴 때 같아요. 그냥 딱 보자마자 헐, 반주민이다. 저 어릴 때 보여드릴까요? <laughs> 제가 깡총이 이 엽사 같은 이거 보고 이거 보고 헐 이거 센과치히로에 나오는 이거 보우 아니냐고, 헐 이거 완전 보우라고 놀렸는데 엄마가 저 어렸을 때 사진을 보내준 거예요. 봤는데 보우가 여기 있었어. <laughs> 아 어떡해. 이거 나 이거 저거든요? 근데 코가 완전 제 코예요 진짜. <laughs> 이게 전데 코가 너무 나야. <laughs> 어떡해. 깡총아 엄마가 미안해. 그리고 진짜 유전자의 힘이 강하다라고 생각한 게 이게 저 아기 때 코인데 이게 저 아기 때 코거든요. 살짝 화살코예요 제가. 매부리까지는 아닌데 화살코인데 이게 깡총이 코예요. 너무 똑같죠? 진짜 미쳐버려. 처음에는 처음에 이렇게 귀밖에 안 보였어. 여기 얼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얼굴을 여기에 가려놔가지고 귀밖에 안 보이고 발, 발 두 개. 발 꼬고 있는 거랑 깡총이 손 주먹 쥐고 있는 거. 깡총이 어깨. 이렇게만 보여줬는데 간신히 이렇게 입 벌리는 것도 한번 보여줬거든요. 이게 최선이었어요. 그래가지고 막 움직이고 얼굴 조금 더 돌리려고 계속 움직이고 그래서 얻어낸 사진들이랍니다. <laughs> 진짜 충격이야, 엽서. 눈을 왜 뜨고 있는 거야, 김깡총. 진짜 웃겨. <laughs> 귀여워. 여기 십육 주까지밖에 안 했네. 한 두 개 밀렸다, 지금. 얼른 해야겠다.
음. 음, 우리 집 진짜 예뻐서 좋았는데 햇살이 맛집이어가지고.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이사가는 영상이에요. 샐러드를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전에는 닭다리살이고 이거는 불고기인데 불고기는 처음 먹어봐요. 음! 너무 맛있는데 불고기? 음! 너무 맛있다. 지금은 딱 여덟 시인데 너무 졸리기도 하고 제가 내일 아홉 시까지 병원에 가야 되니까 근데 잠을 엄청 푹 자야지 임당검사에 통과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침대에서 뒤적뒤적 거려야지 잠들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영양제 먹고 바로 잘 거예요. 지금 씻고 나왔고 이거 멀티비타민이랑 오메가쓰리, 입덧약. 입덧약 없으면 채덧이 올라오더라고요. 그래서 하루에 하나는 꼭 먹어주고 있습니다. 제가 항상 먹고 있는 비타민들입니다. 제발 내일 임당 통과해라, 제발. 그리고 제가 임당 검사하면서 빈혈기도 있다 해가지고 대환장. 그래서 철분제 두 배로 먹어주라고 해서 이거 하나만 먹었는데 이제 두 개를 먹어줘야 돼요. 하, 정말 피곤해. 오늘 오렌지 주스는 생략. 내일 임당 검사를 위해서. 아, 내일 그거 시약 먹기 진짜 싫다. 어떡해. 근데 그거 먹고 토하는 사람도 있대요. 근데 토하면 다른 날 다시 가야 된다고. 아, 이거 제가 친구한테 선물로 받은 튼살크림인데 베베드블랑 퓨어 호호바 오일인데 이게 그렇게 좋대요. 그래가지고 친구가 선물해준 거예요. 이게 무려 칠만 얼마라고 하더라고요. 너무 고맙게도 선물을 해줘서 핫도. 그래서 아직 살이 하나도 안 쪘습니다. 아무튼 여러분, 전 이만 내일 임당검사를 위해서 잘게요. 안녕. 어제 일찍 잔다고 누웠는데 잠이 너무 안 오는 거예요. 분명히 졸린데 잠이 안 오는 느낌? 그래서 한 열두 시쯤 잔 것 같은데? 열두 시 넘었, 넘었을 수도 있어. 아, 진짜. 지금 목이 너무 마른데 물 먹고 오지 말라 해가지고 물도 못 먹어요. 하, 입이 바짝바짝 마르는 그런 상황입니다. 갑시다. 안녕하세요. 네. 반수민이요.
금식 여덟 시간 금식 하셨어요?
네.
네.
백 그램이라니.
네, 바로 해드릴게요.
와, 이거. 한 번에 두 개 다 먹어야 돼요?
예.
그런 광고 있잖아요. 용기 내, 용기. 그거.
으.
안녕하세요.
진짜 완전 속이 완전 아, 진짜 짜증나. 이렇게 세 시간을 더 있어야 돼요. 음. 속이 안 좋습니다. 아직 두 번 남았어. 방금 한 번 더 맞았는데 식은땀 나는 거 보이세요? 속이 너무 안 좋아요. 아. <laughs>
안녕, 이사.
안녕, 우리 동네.
김성현입니다. 예. 들어오세요. 네. 그래서 방문을 꼭 해야.
오빠 이거 얼른 먹어. 우와, 화좀 봐. 음. 헐, 이제 새로운 우리 집으로 가볼까요?
네.
안녕, 우리 신혼집. 와, 인상 진짜 안 좋아 보인다.
누구?
오빠.
저기요.
죄송해요. 안녕. 저희는 이제 청주 집으로 떠납니다.
안녕. 안녕. 안녕.
안녕.
안녕. 안녕.
우리의 첫 신혼집. 깡총이는 모를 우리 집. 집에서 깡총이도 생기고 싸우기도 많이 싸우고.
안 싸우는데요? 어떻게 감히 우리 하늘 같은 우리 아내에게 화를 냅니까? 싸웁니까?
일 년 동안, 아니 일 년도 아니야. 한 육 개월 동안은 많이 싸웠잖아. 결혼하고 육 개월 동안은.
그치.
지금은 안 싸워요. 근데 결혼 초반에 많이 싸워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야지 맞춰가는 과정이지 않을까 싶네요.
그치.
그 처음에 막 하남이 너무 안 맞는 것 같아가지고 우리한테 그랬잖아.
음.
우리 집터가 이상한가? 우리 왜 이렇게 싸우지? 막 이러면서. 하지만 우리 문제였던 걸로.
시속
하, 이제 청주로 갑니다. 날씨가 너무 좋아요. 여기 김치냉장고가 안 된다 해서 여기에 놔놨어. 짠! 얼추 다 끝났습니다. 짠짠.
일단 큼직큼직한 것들은 다 끝났어요. 배가 너무 고파. 그리고 깡총이 방! 아직 아무것도 없습니다. 오. 아, 근데 아직 좀 짜잘짜잘한 게 이런 짜잘짜잘한 거랑 특히 여기 이 화장품 뭉치들, 그리고 식탁 뒤에 있었던 그 수납장을 안방에 놨는데 이것도 다 안에 넣어야 돼요. 일단은 배가 고프니까 짜장면 짬뽕을. 오빠 짜장? 탕수육도?
간짜장!
간짜장? 탕수육도 시킬 거지?
응.
아, 배가 너무 고프다.
야, 그건. <laughs> 오늘 쉬지도 못해.
뜨거운 물도 안 나온대?
응.
아, 배고파 죽어버려. 맛있게 먹자. 냠냠냠냠냠 맛있게 먹자. 냠냠냠냠 맛있게 먹자. 냠냠냠냠 맛있게 먹자. <laughs> 탕수육이 있어가지고. 나는 원래 찍먹이었는데 부먹으로 바뀌었어.
응.
맛있거든, 부먹이.
탕수 소스가 음.
음.
간짜장 맞아?
응. 양해를 구해, 오빠가.
저희가 밥을 못 먹어서
아유, 식사하셔야지.
이제 이제 먹기 시작해가지고.
이제 식사하시는 거예요? 많이 드세요.
죄송해요.
여기 있죠?
네.
네, 죄송합니다.
아, 예.
음.
좀 불었어.
풀었어? 아, 배 무거워.
<laughs> 이따가 애매한 시간에 배고플 것 같아.
자야지. 어.
깡총아 들려?
근데 깡총이 음, 음, 뭐 하는 거야?
저희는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. 내일 잡동사니 좀 집어넣고 그럼 끝나요. 포장이사 완전 짱! 그렇다면 집이 완성되면 보여드릴게요. 안녕!
안녕.